신명기 29장. 주께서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맺으신 언약 외에 그분께서 모압 땅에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그들과 맺은 언약의 말씀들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더라. 너희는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너희 목전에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들과 그의 온 땅에 행하신 일을 보았나니, 즉 네 눈으로 보았던 큰 시험들과 표적들과 그 큰 기적들이라. 그러나 주께서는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오늘까지 너희에게 주시지 않으셨느니라. 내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너희를 인도하였으나 너희의 옷이 너희에게서 낡아지지 않았고 네 신도 네 발에서 낡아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가 빵도 먹지 않았으며 너희가 포도주나 독주도 마시지 않았으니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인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는 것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왔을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를 대적하여 싸우려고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그들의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그것을 유업으로 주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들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하는 모든 일에 너희가 번성하리라. 오늘 너희 모두는 주 너희 하나님 앞에 서 있나니 곧 너희 지파들의 너희 대장들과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 관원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과 너희 어린 것들과 너희 아내들과 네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네 물 깃는 자에 이르기까지 네 진중에 거하는 네 타국인이니라. 이는 네가 주 너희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주 너희 하나님께서 오늘 너와 더불어 맺는 맹세에 참여하여 그분께서 네게 말씀하셨던 대로 또 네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셨던 대로 그분께서 오늘 너를 세워 자신에게 백성으로 삼으시고 자신은 네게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이 맹세를 너희하고만 세우는 것이 아니고 오늘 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에 서 있는 자와 또한 오늘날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와도 함께 세우는 것이니라.
이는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또한 너희가 지나온 민족들을 우리가 어떻게 통과했는지를 너희가 알며 또 너희가 그들 가운데 있는 그들의 가증한 것들과 나무와 돌과 은과 금으로 만든 그들의 우상들을 보았음이니 이는 너희 가운데 남자나 여자나 족속이나 지파나 그의 마음이 오늘 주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서 이런 민족들의 신들을 섬기러 가는 자가 있을까 함이며 너희 가운데 독초와 쑥을 내는 뿌리가 있어 그가 이 저주의 말들을 들을 때에 그가 자신의 마음속에 스스로를 축복하여 말하기를 내가 비록 내 마음의 상상대로 행하고 목마름에 술 취함을 더할지라도 내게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주께서는 그런 자를 아껴두지 아니하실 것이요 주의 진노와 그분의 질투가 그 사람에 대하여 연기처럼 올라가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가 그에게 내릴 것이며 또 주께서는 그의 이름을 하늘 아래로부터 지워버리시리라. 주께서 이 율법책에 기록된 언약의 모든 저주에 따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게서 그를 악으로 구별하시리니 너희를 뒤따라 일어날 너희 자손들의 오는 세대와 먼 나라에서 올 타국인이 그 땅의 재앙들과 주께서 그 땅에 내리시는 질병들을 보고 말하기를 거기 온 땅이 유황이 되고 소금이 되며 불타서 심지도 못하고 열매를 내지도 못하며 거기에서 어떤 풀도 자라지 못하는 것이 주께서 그분의 성내심과 그분의 진노하심 가운데서 멸망시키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멸망과 같도다 할 것이요. 모든 민족들까지도 말하기를 어찌하여 주께서 이 땅에 그렇게 행하셨느냐? 이처럼 큰 분노의 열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의 주 하나님의 언약 곧 그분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불러내실 때 그분께서 그들과 더불어 세우셨던 것을 버리고 그들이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들을 경배했기에 주의 진노가 이 땅에 일어나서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 위에 가져오셨으며 또 주께서 성내심과 진노하심과 큰 분개심으로 그들을 그들의 땅에서 뽑아내셔서 그들을 다른 땅에다 던져버리셨으니 그것이 오늘과 같으니라 하리라. 감추어진 일들은 주 우리 하나님께 속하나 나타난 일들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루 한 장 신명기, 신명기 29장. 감추어진 일들은 주 우리 하나님께 속하나 나타난 일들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신명기 29장 29절. 예수님은 안 보고 믿어야 복되다고 말씀하셨지만 요한복음 20장 29절. 실제로 우리 우둔한 인간들은 보이는 것만 믿으려 합니다. 눈에 안 보이면 도통 믿으려고 하지 않지요. 간혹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줘봐 하는 무지한 인간들이 있는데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처럼 어리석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시편 14편 1절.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꼭 불신자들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때로는 성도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분의 역사하심을 믿지 않고 기도를 하면서도 믿지 않으며 기록된 말씀을 보면서도 여전히 의심합니다. 날마다 그 말씀의 약속에 따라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데 말이지요. 하나님께서도 인간의 그러한 유약함을 아십니다. 보여주시지 않으면 믿지 못하는 존재임을 잘 아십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집트를 치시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하셨고, 광야에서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셨고, 또 전쟁을 승리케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셨고, 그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고, 그래서 그들이 언약의 백성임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분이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하시기 위함이지요. 이것은 옛날 이스라엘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추어진 일이란 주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은 일들입니다. 반면 나타난 일이란 그분께서 계시해 주신 일들입니다. 계시라는 말 자체가 드러났다, 나타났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라는 말이지요. 바로 성경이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신 책입니다.
굳이 계시록만 계시가 아닙니다. 성경 전체가 계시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고 또 자비로우신 분임을 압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주요, 구속주요, 심판주이심을 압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준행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모든 걸 알게 되고 그래서 그분을 믿고 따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다양한 일들을 행하시어 자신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신 그 위대한 장면들을 봅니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 있던 것들이 드러날 때 그분의 계시는 역사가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나는 역사의 장면들을 살면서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지금 역사의 장면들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호와 인도하심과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산다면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역사의 장면들이 됩니다. 그 모든 역사는 주님께서 오시는 날, 주님을 만나 뵐 때 완성되겠지요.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도 믿고 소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유이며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나가는 이유이며 믿음으로 그분의 뜻을 준행하며 사는 이유입니다.